항상 인위적일 때 문제가 생겨요. 우리가 아플 때 항생제를 자꾸 투약하면 몸의 면역력이 약화돼서 오히려 병에 더 취약해지거든. 똑같아요. 경제도 손을 대지 말아야 돼. 가급적. 자율적으로 통제하는 기능이 있어, 인간한테. 예를 들어 우리가 시장 갔을 때 물가가 올라가면 두려워서 긴축재정하게 돼. 안 사. 그게 올바른 소비 행태야. 그러면 수요가 줄어들면 공급이 똑같은데 물건 가격이 다시 떨어지게 돼 있어. 이런 자율 조정 작용이 있거든. 스스로 면역 기능을 높이는 작용이 있는데 그걸 무너뜨리는 거지. 시장에 돈을 풀었다가 또 걷어들였다가 이거를 하면 시장의 건전성이 파괴돼 버리는 거예요. 인류가 경제가 계속 성장해야 된다고 하면서 집착으로 손을 대서 미래가 희망적이고 성장하고 이렇지 않죠. 욕심만 많아져서 오히려 경제가 더 힘들어지게 만드는 거예요. 시장의 건전성을 믿고 내비둬야 되는데 그러려면 너무 두려운 거야. 국민들이 물가 올랐어요! 두려워서 이러면 그 두려움이 너무 무서워. 그래서 개입하는데 그 두려움을 딱 받아주고 괜찮습니다 이렇게 안정시키는 게 그게 정치인의 역할이에요.